김주영 선생님 오늘 못 나오시는데, 제가 이 태국의 이 도로를 한번 찾아봤더니 대만하고 태국에 이런 무지개 도로가 있더라고요. 횡단보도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상당히 이국적인 이런 일상, 자기가 항상 다니는 그 언어학교를 다니는 그 길에 있는 횡단보도를 그려서 그림이 너무 좋고요. 마치 어떤 느낌이 드냐면 스타벅 커피숍에 와 있는 느낌 같은 그런 그림은 그것이 아닌데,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재치 있는 횡단보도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횡단보도에 잘 어울리게 여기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커피잔 같이 그려놨는데 이게 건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휴지통인지. 근데 이러한 툭툭 그린 나무, 그리고 뒤에 있는 나무 네 그루, 그리고 잘 정돈된 이 도로, 이 가로수, 가로 요 가로 횡단보도 이제 분리대, 그리고 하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약간 팝아트처럼 자신만의 그런 독특한 시각으로 그림을 그려서 아, 이 그림은 참 좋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김주영 선생님은 약간 이 풍경이나 정물을 그릴 때도 약간 팝아트처럼 그린다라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된 그림이에요. 원래는 이게 이제 횡단보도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. 이렇게 줄이 이렇게 돼야 맞는데, 왜냐면 이 도로가 옆으로 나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이렇게 그림으로써 약간 동심의 세계, 어린이가 그린 그림 같은 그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